자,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세 명의 조기자가 각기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는 시간, 게임 기자들의 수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제는 게임 시장의 새로운 화두, NFT와 P2E, 과연 게임 시장의 절망인가 아니면 희망인가를 주제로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희망편의 대표주자 <laughs> 조학동 팀장님 입장해 주셨고요.
음.
우리 절망편의 대표주자 조광민 기자 입장해 주셨습니다.
코인 파는 다 사기꾼밖에 없어.
<laughs> 자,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뭐 토론에 앞서서 현재 지금 P2E 그리고 블록체인, NFT, 블록체인 기반의 NFT 지금 상황이 어떤지에 대해서 좀 먼저 좀 말씀해 주시죠.
작년 4분기를 중심으로 대부분의 대형 게임 회사들이 전부 다 블록체인과 NFT로 진행을 하겠다 라고 이제
그렇죠. 그렇죠. 이미 다, 예, 뜻을 다 바뀌었죠.
선언을 했죠.
발표를 좀 한 상황이고요. 실제로 위메이드 같은 경우 미르포의 성공 이후에 30분에 한 타임씩 미팅을 할 정도로 계속 미팅이 들어오는 상황인데다가 최근에도 보도자료를 계속 보면 MOU도 계속 맺고 위메이드에 onboarding 한다. 그리고 이제 조건도 거의 밝혀졌죠.
그렇죠. 예, 그렇죠. 어느 정도 밝혀져 있죠.
이렇게 활발하게 하고 있는 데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컴투스도 메타버스 발표와 NFT, P2E 전부 이제 어떤 구상을 하겠다. 거기다 NC소프트, 넥슨 할 거 없이
그렇죠. NC. 예.
카카오 게임즈.
카카오게임즈. 게임 쪽은 지금 올해는 P2E를 빼고는 설명할 수 없는 시장이다. 네, 일단 현재 구성은 그렇습니다.
그쪽으로 지금. 예. 그리고 근데 시장에서 NFT와 P2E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굉장히 혼합해서 쓰고 있어요, 지금.
그렇지.
그러니까 혼용이 돼 있죠.
예, 지금 혼용이 되어 있어요. 좀 광민 기자 좀 정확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뭐라 그래야 될까? NFT는 같은 코인이어도 걔만의 특정한 가치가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러고
고유 번호나 이제 특정 가치가 있죠.
나머지는 그냥 코인은 코인일 뿐인 거예요. 비트코인이면 1비트코인, 1비트코인으로 대체할 수 있잖아. 그게 이제 기존의 코인이고 NFT는 대체가 안 되는 것들.
예. 예.
전 세계 유일한 하나. 어떤 형태로든.
그래서 게임으로 보면 NFT는 그 아이템이나 특정 캐릭터 계정 이런 쪽이 좀 잘 어울리고, 그러니까 미르포의 흑철은 FT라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기존의 코인이랑 같은 관계고,
그렇죠. 코인이랑 가지고, 그러니까 대체 가능한 토큰, 그러니까 대체할 수 있는 토큰 거죠.
되게 말이 어려운데 아무튼 이제 흑철이 NFT가 아니다 이것만 알고 계셔도 뭐가 다른 거지라고 생각하게 되시면 많이 올라온 거죠.
예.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NFT와 P2E가 이 본격적인 토론에 앞서서 이걸 얘기 설명해드리는 이유가, 역자에서는 좀 그걸 가지고 이제 일부러 혼동을 주는 게 아니냐. 그 뭐 이제 그 유명한 이제 유시민 그 작가님의 유시민 작가님의 명언 있지 않습니까?
맞아, 맞아. 피하려고.
왜 복잡하고 이제 그 힘들 뭐지 어지럽게 부르느냐?
맞아, 맞아.
왜 사기치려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기 때문 명확하게 하지 않고, 이게 이런 이제 인식이 좀 있는데, 그러니까 NFT와 이제 P2E의 차이점과 그 어떤 식으로 이제 그 전개되는지는 저희 게임동아 기사에도 좀 많이 소개가 돼 있으니까요. 그걸 좀 집중적으로 봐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NFT 왜 희망적으로 보십니까? 그거부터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 절망부터 갑시다.
아, 절망부터.
네.
절망이야 갑자기.
절망부터.
<laughs>
절망 왜 이게 전망이 밝지 않다.
아니, 나도 절망할 얘기가 많은데.
왜냐면 이게
아, 덧붙이려고?
<laughs> 나도
와서
사실 이제 얘기 좀 해볼게요. 우리 이제 게임을 도박이라고 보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걸 돈으로 바꿀 수가 없으니까.
돈으로 바꿀 수 없잖아요. 내가 돈을 얼마 박으면 얼마가 튀어나온다는 보장이 없잖아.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게임은 확률형 아이템이 있고, 확률형 아이템을 그동안 이제 뭐라고 해야지?
운용할 수 있었던 원리죠, 그게.
그런 그런
그러니까 이게 그 게임사들의 확률형 아이템이나 이런 모든 이제 문제가 불거졌을 때 이게 주로 주장이 이거였어요.
그 변명이었지. 예. 확률 아이템 도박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 도박은 다시 돌아오는 게 있어야 도박인데 우린 돌려주는 게 없다.
예.
우리 게임하는 소모가 소비가 되어 끝난다.
그러니까 현금화는 개인 간의 거래일 뿐 회사에서 보장되는 게 아니다라는 게 입장이 있었죠.
그건 개인 간의 거래니까 막지 않지만 우리가 시스템적으로 주는 건 아무것도 없다. 라고 이제 확률 아이템을 유지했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이제 NFT를 만약에 넣었어.
예.
그럼 그게 이제 보장이 되는 거잖아.
그게 이제 코인으로 거래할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육성 캐릭터를 NFT화 할 수 있게 됐으면 걔를 NFT에서 팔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권리를 갖게 되지, 팔 수 있는.
그래서 그거 되는 순간 이제 도박이랑 뭐가 달라지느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게 도박이 돼버릴 수 있다는 위험이 있고, 그럼 사실상 바다이야기랑 다른 게 뭐냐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는 이제 그 위메이드에서 이제 위믹스 관련으로 좀 이슈가 좀 있었잖아요.
근데 그것도 사실 이제 그 현금으로 못 주니까 코인을 주는 건데, 위메이드의 위믹스 같은 경우는 위메이드가 가진 지분이 워낙 많고 그 상황에서 이 지분을 조금씩 팔아왔단 말이죠. 조금씩 팔아왔는데 그 팔아온 타이밍과 코인 전체 하락이 이제 또 우연히 겹쳐서,
그러니까 대장주인 비트코인이 떨어지면서 전체 코인판이 확 떨어진 적이 한 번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부에서 의혹을 제기했었고, 뭐 너네 갑자기 팔아서 많이 확 떨어진 거 아니냐, 뭐 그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는데, 뭐 저 결론적으로는 그건 아니었지만 어쨌든 게임사에서 마음대로 좌지우지할 수 있다는 게 증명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일단 그 주식이 지금까지 왜 그 안전한 상황이냐면 주식을 발행하는 회사에서 뭔가 이제 일을 진행을 할 때 미리 공시를 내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야 주주들이 피해를 보지 않고 그리고 시장에서 혼란스러움을 막기 위해서인데 코인은 그게 아직까지 좀 미비하잖아요.
아직 법적으로는 문제 안 될 거예요.
아직은 이제 물론 법적으로는 문제가 안 되는 상황이긴 하지만은 이게 코인을 뭐 시중에 유통되는 코인보다 이 회사가 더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걸 계속 파고 파면 결론적으로 말하면 코인의 가치가 완전히 결정될 수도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는 거잖아요.
맞아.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민주당 쪽에서는 이제 이거는 안 된다 이래가지고 이제 다시 이제 위메이드 뭐 방지법이라고 이름을 그런 식으로 나와서 이제 그 코인 이제 그 거래나 이거에 대해서 발행사가 공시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법이 지금 마련되고 있긴 한데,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나나 봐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자꾸 얘기하는 게, 우리는 NFT를 하면 결국에 우리는 아이템 베이를 우리가 하는 거밖에 하는 거다. 그 수준에서 끝난다 얘기를 해요.
그쵸, 예.
그러면은 코인도 너네가 갖고 있지 말고 그냥 다 열어주고 그냥 니들끼리 거래만 하게 만들고 수수료만 먹어라. 그렇게 얘기했을 때 할 수 있는 회사 몇 개나 되겠냐고.
그게, 예.
사실 이렇게 절망편으로 얘기를 했지만 일단 안정성 이슈, 그 다음에 이제 게임사가 중앙은행 역할인데 좌지우지 할 수 있다.
예. 그렇죠. 예.
네, 그리고 확률형 아이템까지 포함돼서 바다이야기 같은 사태가 벌어질 수 있다.
예.
뭐 충분히 현재 현실성을 가진 얘기인데, 사실상 저는 이제 희망을 이제 담당하게 됐으니까 추가로 얘기를 좀 하면, 아니.
예. 확실한 건 아닌가 보네요. <laughs> 확실히 희망으로 보지는 않은가 보네요.
일단 첫 번째, 그 현재 대선 주자분들, 윤석열 아저씨, 뭐 이재명 아저씨 동등하게 봤을 때 두 분 다 하는 얘기는 확률형 아이템을 조지겠다 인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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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률형 아이템은 일단 이제 뭐 지금 현 상태로 가지 않는다가 기조죠.
그러니까 아까의 전제는 확률 아이템이 유지되면서 돈도 버니까 도박이던데, 일단 나는 확률형 아이템의 상당한 견제 장치가 법적으로 마련될 거라고 생각해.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예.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P2E가 적용이 된다는 전제는 확률형 아이템이 상당히 축소가 되고, 그러면은 이게 P2E를 제외하더라도 굉장히 큰 게임 업계에 파장이 있어요. 어떤 파장이 있냐? 당장 상위권에 있는, 매출 상위권에 있는 애들은 다 과금 구조를 바꿔야 돼.
그렇죠.
전부. 그죠? 그리고 오히려 부분 유료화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캐주얼 게임들도 뭐 광고 방식으로 가든가, 별도의 뭐 게임성에 집중하든가 막 이렇게 다 바뀌어야 돼요. 바뀐 상태에서 P2E는 확률형 아이템이 제로는 안 되지만 사라진 상태에서는 게임 회사의 대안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아까 이제 어쨌든 이제 그 대선 새로운 이제 대선 국면으로 갔을 때 확률형 아이템은 무조건 규제가 될 테니 게임사들이 새로운 먹거리 중에 하나가 NFT다.
첫 번째. 네. 그렇지.
지금 현재 가장 떠오르고 있는 게.
그렇죠. P2E 포함해서 NFT 이 기술 자체가 먹거리 대안 중에 하나인 거고, 리니지에 도입이 됐다고 쳐요. 애들이 돈만 벌려고 하는 애들이 구주장창 캐고 있으면 게임에서 돈 쓰는 과금한 유저들이 놔둘까? 딱 봐도 작업장이잖아.
그렇죠. <laughs>
작업장 애들 만나면 어떻게 해? 조지잖아.
척살하죠.
<laughs> 척살하잖아.
<laughs>
걔네들 척살하면서 노는 거야. <laughs> 첫 번째는.
예.
그럼 인게임 과금 많이 쓰고 결국은 공성전처럼 유지가 되는데, 옛날 생각해보세요. 확률형 아이템 없을 때, P2E도 없을 때 그래도 리니지는 돈을 벌었어.
그때는 아니, 그렇게 벌었지만 지금처럼 많이 못 벌었죠.
근데 많이 못 벌었는데 그때는 리니지가 이만큼 벌었는데 반대로 누가 벌었냐? 아이템 매니아
그냥
매니아가 더 벌었지.
같은 데가 돈을 더 벌었잖아.
매니아가 더 벌었죠. 예.
근데 이 NFT를 붙인다는 건 아이템 매니아의 요소, 또 그만큼 번 돈을 가져온다는 얘기야.
시장 규모가 아이템 거래시장이 더 컸어요. 리니지 매출보다.
네. 그러니까 결국 NC, 그러니까 큰 회사 입장에서는 요거 요거 붙이면 뭐 해볼만 하겠는데 라는 결론이 나요. 그러니까 확률형 아이템의 대체 매출인 건데, 기존에는 게임 외에서 불합리하게 먹은 거를 게임사가 이제 먹을 수 있다인 거고, 그거를 처음 대놓고 시작한 게 사실 디아블로예요.
아, 예. 예. 그렇죠.
네, 맞아요.
자체적으로 거래소를 뒀는데 그때는
경매에서, 예.
현금 거래소 운영했지만 막았지.
해킹 겁나 당해가지고 포기했잖아.
해킹당해서 섭다 당하고, 그 다음에 원복 시켰는데, 그것도 보상 못 해주고, 그래가지고 욕 많이 먹었죠.
난리야. 근데 그 해킹 방지 기술이 사실 이제 생긴 거야. 그럼 무슨 얘기야?
블록체인이라는. <laughs> 네.
블록체인이라는 장기적으로 지금 현재는 여러 제도가 없어요. 예를 들어 무슨 세금도 안 됐고 아까 말했던 무슨 뭐 방지법 이런 정책 법으로 다 나와.
규제 정책도 없고.
내년에 다 나올 거고 그 범위 내 내 개인적으로는 돈 버는 게임은 애초에 19세여야 되고 그 다음에 얘는 강제적으로 심의 다 받아야 되고 확률 공개부터 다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백서 같은 것도 사실 이제 게임위가 검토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이야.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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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만 그런 제도가 갖춰지면 아이템의 그 폐해를 없애버리고 오히려 그리고 유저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기존에는 내가 4박 5일 일주일 내내 게임에서 뭘 했단 말이야. 그거는 그냥 게임 내에서 소모만 돼서 끝이었어요.
그렇죠.
하지만 내 그 노력이 돈이 되는 거야. 유저 입장에서도 나쁠 게 없어요.
그러니까 보상으로 받을 수 있다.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제도나 이런 것 때문에 현재 굉장히 위화감이 있지만 우려도 있고 갖춰진 상황에서는 이건 게임 쪽의 먹거리다.
예.
이제 뭐 그런 식으로 판단을 합니다.
예, 그런 식으로 판단하시고.
그럼 이제 만약에 진짜 그걸 다 해서 됐어.
예.
그런 문제 없을까요?
뭐.
문제가 있겠지.
문제 있지.
<laughs>
중국이나 동남아 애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
예. 예.
싹 유용자 모아. 그다음에 먹고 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laughs> 예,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방법이 없고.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그 막,
어떤 걸 먹고 째?
지금 모바일 게임 시장에 짝퉁 게임이 들어갔다가 먹고 치잖아요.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그렇지.
똑같이 할 수 있어. 그거를 그대로.
예. 그리고 저는 이제 그 한 가지 좀 걱정하는 게 일단 그거잖아요. 이제 그 NFT나 이제 뭐 P2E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제 재화의 가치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뭐 물론 이제 회사에서 발행하는 거나 이게 뭐 가치성은 뭐 그쪽에서 어떻게든 비중을 조절하다 하겠지만, 근데 지금 현재 이제 아까 전에 잠깐 얘기하셨는데 그 우리나라나 이제 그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기초 시급이 있잖아요. 그 뭐지 최소 시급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최소 시급에 못 미쳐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만큼 돈을 써야 그만큼 돈이 들어오는 구조로 돼 있는 게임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그 굉장히 최저 시급이 낮고 경제 상황이 안 좋은 이제 남미나 동남아 이제 사람들이 많이 들어올 텐데 그 사람들이 계속 이제 재화를 만들고 뭐 하다 보면은 이제 그 가치를 어떻게 유지를 하느냐. 그게 좀, 예, 예, 그게 이제 굉장히 어려운 건데, 근데 그거는 이제 학동팀 입장에서는 리니지나 NC는 그거를 한 20년 정도 가까이 해온 회사이기 때문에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
사실 그것도 어렵긴 해요.
아니 근데 그것도 있지만 사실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 가지 scam이 많이 범람을 하는데 장기적으로는 상장을 하고 십몇 년 이상 서비스를 해온 게임들에 주로 그런 코인 쪽으로 해서 사람들이 신뢰성을 가질 거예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지금 위메이드의 움직임을 보면 큰 회사 혹은 게임을 오래 운영 중인 회사
그렇지.
그렇죠.
이런 쪽이랑 접촉을 많이 해요.
예.
그게 그만큼 이제 신뢰 문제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
지금이야 중구난방으로 막 해서 불장에서 막 이러지만 결과적으로는 유저들도 몇 번 당하면 이제 정말 실성 있는 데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거지. 전 그래서 3N이나 2K나 이런 회사들이 결국은 주도권을 잡을 거다.
그게 될 거고, 확률 아이템 같은 경우는 조금 얘기를 드리면 확률 아이템을 게임 업계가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기울일 것 같은데 이미 지금 TF 운영 중인 회사들도 있어요. 확률 아이템 TF가 아직 TF 운영 중이긴 한데 확률 아이템을 잃으면 진짜 사실상 이제 게임 업계는 먹거리가 없어요.
아, 그렇죠. 예. 예.
그 NFT가 먹거리 될 수도 있겠지만 지금의 확률 아이템이 가진 덩치에 NFT가 비빌 만큼 안 되거든요.
아직 여기는 이제 새싹 틔우는 정도고 확률 아이템 거목이지.
그래서 이제 콘솔 게임 개발해주세요 막 하는데 콘솔 게임 개발 못하는 게 돈이 안 돼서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개발자 온라인 게임 하나 운영하는 것보다 이거 아무리 많이 들어서 개발해도 벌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 좀 문제 좀 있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니, 콘솔은 업데이트 하려면 한 2달 걸려.
그러니까 그리고 또 기본적으로 플랫폼도 남의 거 써야 되고.
<laughs> 말이 안 돼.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NFT가 뭐지, 반대론 쪽에서는 이제 그 현재 NFT나 P2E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이제 아직 법에 이제 제대로 제정되어 있는 것도 없고, 그리고 그 악용될 호지가 훨씬 많기 때문에 일단 제2의 바닥에서 다 불러올 수 있다. 뭐 이렇게 종합적으로 하면 그런 입장이고,
이거 만약에 풀어주면 나 바다이야기 만들어서 개발 서비스 할 거야. <laughs> 진짜로.
저는 마케팅 팀으로 들어갈 겁니다.
다 같이 모으시죠. <laughs> 풀어주면 바다이야기 만들어서 서비스 할 거야, 내가.
<laughs> 예, 개발 총괄하고 나는 마케팅 팀하고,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학동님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 있었던 이제 거래소나 이제 이런 거 빼 있었던 그 외적인 매출을 이제 다시 게임사 끌어옴으로써 더욱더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입장이 있고요.
물론 바다이야기 같은 사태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올해 세금이 유예가 됐잖아요.
그렇죠.
유예가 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
아니, 내 아니, 내 다음 거 미룬 거지 뭐.
아니, 미룬 게 아니고 몰라서 그래.
그러니까 나만 아니면 내 다음 대통령이 미룬 거잖아요.
<laughs> 맞아.
아니. 세금을 어떻게 매겨야 되는지 이 생리를 전혀 모르니까,
<laughs>
아예 몰라요 지금. 예.
그러니까 1년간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정부가.
예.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냐. 현재 코인만 했다 그런데 다 세무조사 들어갔어.
다 조사하고 있죠.
예.
다 들어갔어. 한 3개월째. 왜? 그거 조사하면서 이제 분석하고 생리를 파악해서 내년에 문제가 안 되는 법을 내겠다는 거고,
세금 매기려고.
그렇죠. 예.
이번에 위메이드 사태로 중앙 통화 같은 형태인데 팔았다. 그러면 당연히 말했듯이 이거 법제화 해야 되지 않나? 이게 바로 그런 움직임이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각종 문제도 있죠. NFT를 하게 됐으면 어쨌든 나한테 소유권은 오니까. NFT 뭐 저작권을 주는 건 아니에요. NFT 했다고.
그렇지.
그렇죠.
오해하신 분들 많잖아요. NFT 사면 내 저작권도 받는 거 아니냐고 오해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작권을 가질 수도 있어요.
아니, 소유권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줄 수도 있지.
예.
NFT에 저작권 같이 붙여서 팝니다라고 하면 줄 수 있는 건데 아무튼 대부분 소유권만 주는 형태가 되는 거고, 만약에 뭐 NFT 샀는데 얘네 게임 섭종했어.
음. 음.
그럼 보상 누가 해줄 거야?
음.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당장 준비되어 있는 건 없는데 그런 거는 법정에서 몇 번 이렇게 판가름이 나지 않겠냐.
음.
그런 뭐 안정이
그리고 이제 P2E라고 해서 코인이 연동되는 게임이라고 보면 토큰이 향후에는 토큰을 많이 가진 사람들 50% 이상이 투표를 해서 업데이트 방향을 정한다거나
음.
그런 가능하죠, 얼마든지.
그런, 그냥 한마디로 기존에 이제 소비자만 있었던 그 유저나 이제 사람들,
이런 식으로 바뀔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드라마를 자기네들이 막 요청해서 바꾸듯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방식도 이제는 소유권이나 이게 저쪽에 있고 같이 이제 co-founder 역할을 하기 때문에 내가 보기에는 이게 도입돼서 활성화되면 게임의 업데이트 방법이나 이런 거 패러다임은 상당히 많이 바뀌어 있을 것이다.
예. 예. 완전 잘. 그래서 실제로도 이런저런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게임 회사에서도 지금 NFT나 이제 P2E 관련돼서 지금 굉장히 안에서도 지금 논란이 많아요. 일단 마케팅 사업 쪽은 우리 가야 된다.
해야 된다.
무조건 가야 된다. 가야 된다. 왜냐면 이게 앞으로도 나갈 길이니까 모두가 가고 있으니까 우리도 가야 된다. 는 게 첫 번째고. 근데 개발 쪽에서는 안 된다.
일단 안 된다.
<laughs> 안 된다. 왜냐면 미지의 기술이고 이게 게임 서비스인데 어떤 영향을 불러올지 아무도 모르고,
그렇지.
아직 내가 정확히 모르니까.
우리가 만약에 개발자 자체를도 모르기 때문에.
개발자는 기본적으로 자기가 다 제어하기를 원하지.
맞아.
그죠, 그죠.
왜냐면 내가 만들어낸 생물이고 세계인데 이거를
세계에서.
세계인데,
내 마음대로 해야지 개발자지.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자식 같은 게임들인데 이게 내 자식이 내 자식이 아닌 거예요.
<laughs> 예.
다른 사람 유전자가 막 섞여 있어. <laughs>
개발자가 더 보수적인 게 이거 사기 아니야? 이제 이렇게 접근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쉽지는 않은, 체질 개선이 쉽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접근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예. 예. 그리고 종합해 보면은 NFT는 이제 뭐 부정적인 면도 있고, 아주 강민 기자가 아니라 부정적인 면도 있고, 그리고 새로운 이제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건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희망적인 이제 학동팀의 말처럼, 그러니까 NFT는 지금 게임 시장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줄 것은 확실한데 그 패러다임이 과연 긍정적이 될지 부정적이 될지는 아직 모르는 상황이고, 그리고 실제 일선에 있는 개발자들조차, 실제 게임사들조차 의견이 좀 분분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정부의 제도가 빨리 이걸 습득해서 진행하는 게 필요하다.
예, 예,
최근에 서울시나 이런 데 보면 메타버스 계획을 굉장히 좀 구체적으로 발표를 했던데
네, 봤어요, 저도.
그렇죠, 그렇죠.
P2E나 NFT 마찬가지로 굉장히 좀 이쪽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들을 좀 초빙해서 여러 가지 좀 토론도 하고 해서 빨리 결론이 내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저도 이제 또 동의.
그리고 한국만 안 되는 거 안 됩니다. 지금 한국만 이건 완전히 역차별을 받고 있는 거예요.
예, 지금 한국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해외에서는 지금 NFT나 P2E 거래나 이제 굉장히, 굉장히 활발하거든요. 실제로도 거래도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막 몇십억씩 지금 이제 그 아이템 가치를 있는 아이템이 속속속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거를 팔 수는 없는데 살 수는 있어요. 살 수는 있어.
그래서 이것도 역차별이기 때문에 빨리 제도가 개선되고 풀렸으면 좋겠다.
<laughs> 네. 네.
네.
또 결론을 내보면 이거 법적으로 풀어주면 바다이야기 만들러 갑니다.
<laughs> 이것이 희망, 절망.
<laughs> 아예, 극단적으로 얘기하지 말고 좀 세부적으로 얘기해줘.
아, 진짜 이거 풀어주면 저는 때려치고 바다이야기 만들러 갈 거예요.
<laughs> 알았어, 마케팅 팀장은 내가 할게.
아, 훌륭해, 훌륭해. <laughs>
<laughs> 자, 이것처럼 뭐 솔직히 뭐 저희 토론이나 이런 게 뭐 좀, 야, 그래서 결론이 뭐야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 지금 열린 결말이에요.
결론이 없지.
지금 서로 이게 지금 상황에서 막 이러저러 얘기하는 거 아직 과도기고 구체적으로 정책이 안 정해졌기 때문에 저희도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의 예를 들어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지금 현재 NFT와 P2E 그리고 블록체인 이제 관련된 이제 뭐 모든 상황은 정부에서 어떤 결정을 내려주느냐, 정부에서 어떤 이제 법안을 만들어 주느냐가 일단 첫 번째 이 과제고, 그거를 이제 통해서 게임사들이 어떻게 적응을 하느냐가 다음 이제 그 과제거든요. 일단은 3월에 대선이 있으니까 대선 이후에 아마 좀 이게 결정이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상반기, 빠르면 상반기, 늦어도 하반기쯤에는 이게 어느 정도 윤곽이 좀 드러날 것 같아요. 그때까지 저희 게임 동아도 계속 새로운 소식이나 아니면 발빠른 뭐 변화된 내용이 있으면은 좋은 기사로 여러분들에게 좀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요. 이것도 좀 바라봐 주시고요. 저 다음 주에 추석 끝나고 좀 나올 것 같은데,
설.
설, 설, 설.
네, 추석이래. 자꾸 헷갈려.
구정. 예.
구정 끝나고 나올 것 같은데, 또 아직 주제는 뭐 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예, 저희는 주제는 아마 비밀로.
그렇죠. 그리고 뭐 개편이 될 수도 있고 해서 정리가 되면 그때 다시 또 하겠습니다.
<laughs> 예, 이제, 깜짝 이제 그 다른 재밌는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